겨드랑이 오 플러스 일 해가지고 다섯 명이 몰려간 적이 있어요. 땀이 문제예요. 왜냐면 우리가 털이 없으면 땀이 더 많이 나요. 인중에 맞아도 되는데 일석이조 아닐까요? 여기 세로주름도 없애면서 엄청 아플 것 같아요.
오늘 여름 되면 겨드랑이 진짜 신경 쓰이지 않아요?
네, 땀이 너무 많이 나고 우리 겨터파크 터지잖아요. 반팔 입고 나왔는데 여기 막 젖어 있고 이러면. 요새 근데 다들 제모는 잘 하시거든요. 이십 대 초반부터 겨드랑이 제모는 많이 하시는데, 저는 겨드랑이 제모를 언제 처음 했냐면 대학교 때 막 우리 학생들 막 돈이 없잖아요. 어떤 모 피부과에서 겨드랑이 오 플러스 일 해가지고 다섯 명이 몰려간 적이 있어요. 강남역 모 피부과에 대학생 일 학년 다섯 명이 몰려가지고 겨드랑이 했던 그게 이제 첫 제모였는데, 겨드랑이는 한 열 번 정도 하니까 거의 털이 안 나기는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도 나왔잖아요. 레이저 제모기.
아, 레저, 레이저 제모기 기계 출력이나 이런 게 아마 약하기는 할 건데 또 효과가 있기는 할 건데 여러 번 해야 되고, 보통 집에서 하시면 주기나 이런 거를 좀 안 지키고 하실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출력이 약하다 해도 그 부분에 계속 자극을 주다 보면 침착이나 이 차적인 피부 트러블이 올 수 있어요. 저는 안전하게 병원에서 제대로 된 출력으로 시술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어떻게 제모를 하는 게 좋을까?
네.
흔히 하는 건 이제 면도, 왁싱, 레이저 이렇게.
음. 음, 면도는 색소 침착이 있는 분들한테는 비추, 날에 의해서 좀 자극이 되잖아요. 그 날에 의해서 피부가 붉어지고 침착이 심해지고, 면도를 한다 그래서 털이 없어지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처음부터 그냥 레이저 제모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왁싱도 왁스를 발라서 인위적으로 떼는 건데 정말 여러 번 하셔야 되고, 레이저 제모만큼의 그 반영구적인 효과는 없다 보니 언젠가는 아마 레이저 제모를 하게 되실 거예요. 레이저 제모도 영구 제모는 아닌데 이, 삼 년 정도 지나면 얇게 한 가닥씩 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나진 않아요. 시간과 어떤 경제적인 비용을 생각했을 때 왁싱 받을 수 있는 금액으로 레이저 제모를 충분히 받을 수 있으니까. 땀이 문제예요. 왜냐면 우리가 털이 없으면 땀이 더 많이 나요. 뭔가 좀 신경이 안 쓰이면서도 쓰이는 부분. 땀이 많이 날 때 이제 해볼 수 있는 건 뭐 데오도란트도 바르고 하지만 우리가 병원에서 시술할 수 있는 거는 겨땀 주사라고 해서 다한증 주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심하신 분들은 보톡스 시술인데 얼굴 주름에 맞는 그 농도로 희석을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약하게 농도를 연하게 해서 다한증 주사를 놔주면 땀샘을 조금 더 이렇게 억제해주는, 땀이 훨씬 덜 나고 여름철 오기 전에 한 이 주 정도 전에 맞으시면 한 한두 달은 땀이 확실히 덜 나는, 여름 직전에 많이 하시는 시술이긴 하세요.
약국에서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그릭글루? 그거를 바르면은 겨드랑이는 땀이 안 나는 대신에 뭐 인중에 난다든지 무릎에 땀이 난다든지 그러던데 땀 주사는 그런 <laughs> 건가요?
음. 음. 음.
보통 분들은 그 정도는 아니신데 손바닥, 발바닥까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조금 특이 체질이신 분들이고, 보통 겨드랑이 맞는다 그래서 다른 데 땀이 뭐 아주 많이 난다 이런 분들은 드물기는 합니다.
그럼 만약에 인중에 땀이 많이 난다 <laughs> 하면 인중에 맞아도 되나요?
인중에 맞아도 되는데 여기 우리 입술 세로주름이 있거든요. 그 뭐 일석이조 아닐까요? 여기 세로주름도 없애면서 인중에 좀 땀샘도 억제시켜주는? 엄청 아플 것 같아요. <laughs>
털도 그렇고 땀도 그렇고 고민이긴 한데 겨드랑이가 자꾸 까매지는 게 그거는 왜 이렇게 까매지는 거예요?
음. 일단은 겨드랑이가 땀이 많이 난 상태에서 이게 좀 쓸리잖아요. 땀 자체가 약간 염분도 있고 하니까 좀 자극이 되고, 그리고 이제 유전적인 그런 성향도 있어요. 원래부터 조금 멜라닌 색소가 잘 올라온다든지 색소 침착이 좀 잘 생기시는 그런 피부이신 분들이 여기가 좀 까만 경우가 있고, 겨드랑이 살 보면은 우리 이런 피부보다는 굉장히 얇고 좀 약하거든요, 피부가. 뭐 자극을 받았을 때 조금 더 손상을 받는 부위. 바디 토닝이라 그래서 겨드랑이 토닝을 많이들 하시는데, 이게 아무리 토닝을 하셔도 근본적인 원인을 여기 없앨 수가 없어요. 우리가 뭐 계속 쓸리고 땀이 나고 하는 부위다 보니까 토닝은 사실 보조적인 그런 치료 방법일 뿐이고, 근본적으로는 뽀송하게 하고 쓸리지 않게 관리를 하는 게. 자, 우리 오늘 얘기를 정리하자면 겨드랑이 여름철에 고민 부위가 아닐 수 없는데요. 털, 땀, 착색 요 세 가지만 잘 관리해도 깔끔한 인상을 줄 수 있거든요. 여름 되기 전에 겨드랑이 당당하게 관리해서 여름 당당하게 보내자고요. 만세! <laughs> 겨드랑이 관리해서 당당하게 보내자고요. <laughs>